갑오징어 명란무침은 일본식 에피타이저의 일종으로 식전에 먹으면 입맛을 돋우는 숙회 요리입니다. 50도 미온수에 소금을 넣고 살짝 데쳐 만듭니다. 시험시간은 20분이고 난이도는 중입니다. 명란젓은 껍질을 제거하고 알만 사용하시오. 갑오징어는 속껍질을 제거하여 사용하시오. 갑오징어를 소금물에 데쳐 0.3 곱하기 0.3 곱하기 5cm 크기로 썰어 사용하시오. 지급되는 재료는 갑오징어 몸살, 명란젓, 무순, 소금, 청자조개잎입니다. 갑오징어 명란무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료를 세척해서 구분하시고요. 이렇게 깻잎이나 청자조개잎, 시소라고 하죠. 요거는 차가운 물에다가 담가서 신선하게 유지하시고, 무순도 마찬가지로 차가운 물에 담가서 미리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갑오징어, 명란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재료 구분을 먼저 하시고요. 우리 갑오징어는 완전히 익히는 게 아니라 전처리 하셔가지고 우리가 숙회처럼 살짝 미온수에 데쳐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물을 살짝 올려주시는데, 우리 60도 미만의 온도를 맞추시려고 하면 물 한 컵 일단은 올려주시고, 여기에 소금 10g이 나오면은요, 1 작은 테이블스푼 2개 정도 넣어주십니다. 이렇게 넣고요. 살짝 끓어오르려고 하면은 여기에 플러스 되는 물을 첨가할 거예요. 한 소금 끓여서. 그리고 나머지 소금으로는 여기 지금 갑오징어 겉껍질과 안쪽에 내막에 있는 껍질을 제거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세척하셔가지고 윗부분을 살짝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막을 제거하시고요. 안 잡히면 소금을 조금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벗겨지죠? 그리고 반대쪽도 뒤집어서 다시 한번 칼집을 사선으로 넣어가지고 뒤집어서 안에 있는 막도 다시 제거하십니다. 이렇게 반드시 제거하셔가지고 포 떠서 사용하시라고 그랬고요. 이렇게 제거하시고, 소금으로 비벼서 세척하시라고 그랬거든요. 깨끗하게 소금으로 비벼서. 생물을 손질했으니까 도마를 깨끗하게 세척하시고, 자, 지금 물이 한 김 올랐어요. 그러면은 물 2컵을 이렇게 부어서 온도를 맞춰 주십니다. 온도는 손등에 살짝 대서 뜨겁지 않게끔 60도 미만으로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갑오징어를 껍질 제거해서 0.3cm 두께로 길이 5cm 되게끔 채를 곱게 썰어 주셔야 되는데, 길이 재단을 일단은 먼저 하시고, 자, 옆부분은 제거하시고요. 이거를 포를 그대로 뜨는 것보다도 굵기가 끝부분은 가늘고 중간 부분 두껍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사선으로 이렇게 0.3cm 두께로 포를 뜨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르실 때 두께 조정을 하시면서 칼날이 보이게끔 얇게 점에 썰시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점에 썰기 하시고 길이 5cm로 칼 끝을 그어서 가늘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갑오징어는 0.3cm 두께로 가늘게 채 썰어 주셔야지 담았을 때 보기 좋게 담아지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일정한 두께로 고르게 채 썰어 주십니다. 나와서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하시고요. 자, 채반을 이용해 가지고 아까 미온수에다가 살짝 데쳐줍니다. 이때 물 온도가 너무 높아 가지고 자, 갑오징어가 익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지금 저는 불 끈 상태입니다. 예전에는 청주가 나왔는데 이제 청주가 삭제되고 소금만 10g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락국수처럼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잘 데쳐졌어요. 요거를 수분 빠지게 한쪽에 준비하시고, 자, 도마는 깨끗하게 세척하고 오셔야죠. 생물이니까. 자, 이번에는 명란젓을 이렇게 배를 갈라서 속 알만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란젓은 이렇게 고춧가루가 양념이 된 게 나오면은, 자, 갑오징어는 70g, 명란젓은 40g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표면에 고추물을 칼 끝으로 살짝 긁어 주십시오. 알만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 닦아 주시고, 자, 그리고 배를 갈라서 자, 요거는 한꺼번에 긁어내시지 말고 이렇게 으깨면서 가운데 할게요. 으깨면서 이렇게 해주셔야지 나중에 갑오징어를 무치실 때 덩어리지지 않게끔. 자, 명란젓은 그럼 얼마나 써요? 하고 싶으시면 우리 갑오징어 70g 약간의 사이즈 안 되는 거 제거하시고 한 60g 왔다 갔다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또 40g 제거하면은 이렇게 껍질 제거하고 손실된 부분이 있어서 한 30g 정도 왔다 갔다 2대1 비율로 버물려 주시면은 벚꽃의 색의 분홍빛이 나타납니다. 자, 볼을 준비하시고 갑오징어는 데쳐서 굳이 수분을 많이 제거할 필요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예전엔 청주로 우리가 농도를 조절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농도를 조절하기가 청주가 없어서 조절하기 어려우니까 그 갑오징어 삶아서 건진 이렇게 약간의 수분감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명란알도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 이렇게 넣어가면서 버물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손으로 만지시지 않고 젓가락으로 버물려 가시면서 색을 맞춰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소금 작은 테이블스푼 소량만 첨가해서 버물려 주십니다. 많지 않게끔 색이 부족하면은 이렇게 첨가하시면서, 자, 이렇게 젓가락질 했을 때 덩어리지지 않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자, 다 쓰셔도 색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갑오징어 명란 무침을 하실 때는 다른 과제도 깨끗하게 하시긴 하셔야 되지만 가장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완전히 익혀서 먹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게 신선한 재료를 이렇게 살짝 미온수에 데쳐서 우리가 조리하는 과정이라 깨끗하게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떡지지 않게 버물려 주시고 살짝 두께가 일정하지 않는 것들은 제출하는 것보다는 없애주는 것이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신선하게 담가 놓은 무순 가지런히 모양을 잡으시고요. 무순이 너무 많으면은 우리가 갑오징어 중량이 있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가지런히 잡아서 수분 제거합니다.
제거해 주시고, 자, 깻잎은 사선으로, 자, 접시가 상황을 봐서 너무 크지 않게 주의하셔야 돼요. 갑오징어 무침이 그렇게 많은 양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필요한 만큼의 청자조개잎을 센터에 맞춰주시고, 자, 요거는 밑동 한 4cm 정도 되게끔, 줄기 부분에서 4cm 정도 되게끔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갑오징어 명란 무침을 가운데 센터에다가 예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순이 너무 높지 않게끔 준비한 무순을 살짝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세팅하셔가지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갑오징어 명란 무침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갑오징어 명란무침을 만들 때는 갑오징어의 얇은 막을 잘 제거하고 최대한 곱게 썰어야 모양과 작품성을 살릴 수 있습니다. 물의 온도가 너무 높아서 갑오징어가 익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작업 상태가 매우 위생적이어야 합니다.